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 년 전에 민주당이 요구했는데 서울 양평고속도로 강화 설치를 이 년 전에는 민주당이 요구한 거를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강화 아이씨를 설치하려는데 이 년 전에는 민주당이 요구를 했는데 이제 억지를 부리고 있는 모습이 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양평 고속도로 강화 아이씨 설치에 관한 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처음에 보내드린 것은 성창경 대표께서 방송한 내용의 썸네일을 제가 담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 전에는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가 하고자 하는 것으로 했는데 이제 딴지를 걸고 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썸네일에서 보시는 내용, 원 장관의 되치기 한판에 꼬꾸라진 해찬 제명 아예 지구를 떠나게 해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어제 저녁부터 자료를 찾아보고 정리를 해서 오늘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발단이 어떻게 됐는가 하면은 어, 지난 유월 십오일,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어, 이해찬이가 전북의 당원 모집에 모임에 가서 첫 발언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양평에 지금 현재 서울에서 양평까지 가는 고속도로를 내는데 아이씨 하나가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에, 그래서 이제 에, 이 년 전에는 자기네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해놓고 지금에 와서 윤석열 정부가 이거를 하려고 그러니까 김건희를 봐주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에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똥 낀 놈이 성내고, 예? 예. 방구 낀 놈이 성낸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리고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개 나무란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이해찬이가 여기서 얘기를 하니까 이제 저 아이들과 언론이 극우 유튜브라고 하니까 아, 우리도 이제 저쪽 아이들을 향해서 극자 유튜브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국자 극좌 유튜브 아이들이 군불을 떼고, 그러니까 이 불이 약할 적에 그 불로 장작에 불을 붙이면은 장작에 불이 붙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쏘시개, 불쏘시개를 만들어서 군불을 뗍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장작에 붙이면은 활활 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예, 장작에 불을 붙이기 전에 불쏘시개에 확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극자 유튜브가 이해찬이가 유월 십오일 전북의 어느 당원 모집에서 한 얘기, 지금 양평에서 고속도로 하는 것은 김건희 여사를 봐주기 위한 거다, 이렇게 이제 첫 발언을 하니까 극자 유튜브가 군부를 떼고 어, 불쏘시개를 확산하니까 여기에 극자 인터넷 신문 그리고 극자 신문 방송이 달라들어서 이것을 일파만파로 이렇게 붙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 발단은 이렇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떤 내용을 할 적에 정확한 발단과 과정과 그 결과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물쭈물 어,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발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팩트 설명을 하게 되면은 양평을 서울에서 가려면은 교통이 많이 체증이 된답니다. 그래서 양평군에서는 이천팔 년부터 이것을 민자사업으로 할 것이냐 국책사업으로 할 것이냐 이렇게 하다가 국책사업도 안 되고, 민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민간이 그 도로를 건설을 해가지고 그 통행을 하면은 통행세를 몇 년간 받아주게 하는 것이 이제 민자가 달라들어서 하는 게 이제 민자, 민자가 되지 않습니까? 국책사업은 글자 그대로 국가에서 이제 책임을 지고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천팔 년부터 이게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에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내오라 세워라 <clears throat> 하고 지내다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그 시작을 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양평군에, 그러니까 양평군수가 어 그 전에, 그러니까 작년 유월 일일 날 어 지자체 선거를 해서는 국민의힘, 어 국민의힘 관계자가 양평 군수가 됐고, 그 전에는 이제 민주당의 군수가 됐는데, 그때 당시 양평군에서는 세 가지 안을 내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 개 안, 예, 위쪽으로 갈 거냐, 밑으로 갈 거냐, 이제 저쪽으로 갈 거냐, 일 안, 이 안, 삼 안 어느 쪽으로 하는 게 좋냐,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당시 양평군에서 늘공, 아, 늘공, 그러니까 늘공이라고는 이제 공채 시험을 봐서 들어가는 게 이제 공무원을 말하고, 오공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다 이제 공무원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이제 그, <clears throat> 그 지자체 장이 들어가면은 그 사람에 딸려서 이제 들어온 공무원들을 오공이라고 그러고, 늘공은 그제 이제 시험 봐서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민주당 정권에서 세 개 안을 만들어 가지고 장단점을 서로 분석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 지역민들의 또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킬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일안으로 하면은 그 지역민은 아, 좋아할 거고, 이안을 하면은 또 그 지역민이 좋아할 거고, 삼안을 하면은 그 지역민이 좋아할 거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장단점을 분석을 하는데 장점이 많은 것하고 단점이 적은 것을 찾아야 될 것 아닙니까? 일안에서든 일안, 이안, 삼안. 그러니까 장점을 찾아서 좋은 것으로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처음에 성창경 위원, 그 대표가 방송을 한 것처럼 이 년 전에는 민주당이 현재 안으로 그렇게 결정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다가 지금 현재 이 년 전에는 그랬다가, 그러니까 이 년 전에 민주당이 했던 안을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것을 지금 완전히 뭐 만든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검토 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 양서면으로 됐다가 이제 강상면으로 이 검토를 하는데, 처음에는 강상면을 이제 했다가 양서면을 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년 전에는 그 민주당이 이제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들은 정말로 나쁜 사람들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그 일본 후쿠시마 처리수가 지금 안 먹히지 않습니까? 방송국에서도 민주당 대표로 해서 그 공, 그 저기 박사 나와서 얘기해라 해도 나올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나올 그 전문가가 없으니까 무슨 시민단체 대표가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낮에 최병묵 대표도 얘기를 하는데, 교수 전문가들이 하는 것보다도 시민단체 이 사람들은 국민 감성에 접근을 해서 그럴듯하게 얘기를 하니까 혹한다는 거죠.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월 십오일 날 이해찬이가 그렇게 하니까, 예, 극자 유튜브가 군벌대고 극자 인터넷 신문, 극자 방송 신문들이 나서서 일파만파로 하니까 어제 예, 국민의힘 당정대가 정책협의를 갖고 어제 원희룡 장관이 되치기를 한 겁니다. 완전히 초강수로, 초강수로 모든 것을 백지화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찬과 이재명 되치기에 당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오오오 하면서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감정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 현재 후쿠시마 처리수가 안 먹히지 않습니까? 후쿠시마 처리수가 안 먹혀요. 서균열 교수가 어제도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만 서균열 교수가 이천십삼 년 십오 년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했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문제가 있다고 하니까 어민단체가 지금 현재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방송에 나오지도 못합니다. 그러면은 바뀐 입장을 얘기해야 될 것 아닙니까? 이천삼 년, 이천, 아, 저 이천십삼 년, 이천십오 년에는 아무런 이유가 없다고 했는데 지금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그 이유를 자기의 입장이 밝힌, 바뀌어진 것을 얘기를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얘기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에서 얘기를 못하는 겁니다. 서균열 교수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런 그 반국가 세력 아이들은 어, 어, 어 하다가 그렇다고 감정적으로 대, 대응을 하면 되느냐 이렇게 하면서 어느 지역이나 보면은 주민이 양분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를 건설적으로 세우려고 하는 국민이 있는 반면에 국가야 어떻게 되든 말든 나만 잘 살면 된다고 하는 이런 반국가 세력 속에 들어있는 국민들이 양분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양평군에는 주민이 두 패로 갈려져 가지고 각각 기자회견을 연답니다. 그러니까 반국가 세력 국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열고, 응? 건전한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열고 이렇게 양분이 돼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일본 후쿠시마 알프스 처리수 이게 지금 안 먹히니까 이제 양평 고속도로를 가짜로 이렇게 하니까 원희룡 장관이 초강수로 원천 백지화를 선포하니까 얘들이 지금 당한 거죠. 되치기를 완전히 당한 거죠. 예, 그래서 제목에서도 꼬꾸라진 해찬과 재명이, 예? 해찬과 재민이. 그래서 아예 지구를 떠나게 해야 되면은 어떻겠느냐, 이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제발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야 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초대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계셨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를 이루어서 배고픔을 해결한 건국 대통령, 산업 대통령. 그런데 요즘 민주당 아이들이 하는 일이 뭔 줄 아십니까? 민주화를 했다고 하는 아이들이 민주보상법을 만든다고 합니다. 화염병을 들고 보도블럭을 깨서 불을 지르고 했던 돌멩이 들었던 이런 애들이 민주보상법을 만들어서 자기네들에게도 그 응? 국회의원 자기가 지금 현재 이거는 저 이해관계, 이해충돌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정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지난번에 양곡법 했죠? 양곡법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농민들이 농사를 다 지면 국가가 어? 전부 다 그걸 수매를 해라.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양곡법. 간호법이 뭐라고 그럽니까? 응? 간호사들이 퇴직하면은 양로원 만들고 그, 그런 거 만들고 하는 간호법을 하고요. 노랑봉 특법 했죠. 이태원 특별법 했죠. 이번에는 민주화 보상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국회에서 지금 의결을 하면은 대통령이 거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모든 것을 거부했다, 거부했다, 거부했다. 이런 부정적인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 아이들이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역으로 그러면은 민주화 보상법을 만들면은 이 나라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우자고 했던 역으로 대한민국 지킴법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화염병 들지 않고 돌멩이 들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앞마당 쓸고 눈이 오면 눈을 쓸고 했던 사람도 또 어? 대한민국 지킴법을 만들어가지고 보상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가당치도 않는 민주화 보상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옛날에 함석헌 선생이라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 현대사를 얘기하고 있는 김용삼 기자가 지난번에 얘기한 거를 들었습니다. 원래는 박정희 대통령이 나올 적에, 나올 적에 함석헌이나 장준하 씨는 환영을 했답니다. 예. 그런데 자기네들을 중, 중요 자리에 쓰지를 않으니까 나중에는 이제 박정희를 욕을 했다고 그렇게 예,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함석헌 선생이 쓴, 함석헌 선생이 쓴 책에 보면은 깨어있는 백성이라야 나라가 산다, 이런 책을 한번 써 있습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고 그럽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예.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모르고 이재명이를 찍었던 천육백만 명의 국민들도 깨어나야 됩니다. 지금 현재 김인, 김은경이가 혁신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재명의 사법, 사법 리스크를 빼놓고 엉뚱한 것을 얘기합니다. 변죽만 울립니다. 이재명이 범죄 백화점 아닙니까? 이런 범죄 백화점을 놔두고 변죽만 울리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재명이 같은 거 부모 대신하는 형님과 형수에게 욕하는 이런 지도자를 떠받드는 민주당은 정상이 아닙니다. 민주당에 관계하고 있는 민주당 당원들 제발 깨어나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재명이가 자기의 형 이재선, 자기의 형수 박인복 씨에게 욕했던 것을 한번 틀으려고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만은 이거 잘못하면 또 소송이 들어올까 봐서 그것은 제가 블로그로 만들어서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거기에서 들어보시고요. 그 욕하는 것은 제가 틀지 않겠습니다. 제발 대한민국 국민 깨어나셔야 됩니다. 모르고 아무것도 이재명이가 모르고 찍었던 천육백만 이재명이를 찍었던 국민들도 제발 깨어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유튜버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독립언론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이 오늘은 원 장관의, 원희룡 장관의 되치기 한판에 꼬꾸라진 해찬과 재명이 아예 지구를 떠나게 해야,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내용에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방송을 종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